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맹세라는 것은 어떤 약속을 하면서 그 약속을 꼭 지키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하는 행동입니다. 흔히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거나 하늘에 대고 혹은 부모님의 이름이나 자신의 생명을 걸고 맹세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맹세할 것을 허용하고 권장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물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지요. 어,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대고 땅에 대고 예루살렘에 대고 네 머리에 대고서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명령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예수님 말씀은 일종의 강조법입니다. 글자 그대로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맹세를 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결혼식 할 때 이 남자, 이 여자를 배우자로 맞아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 사랑하고 존경하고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서약하죠. 일종의 맹세입니다. 공직에 취임할 때나 군인으로 복무하기 위하여 충성을 서약하고 대통령 취임식 때도 헌법을 준수하겠다고 손을 들고 서약하며 법정에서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고 서약합니다. 국기를 바라보며 국기에 대한 맹세를 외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명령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떻게 해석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맹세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우리의 말이 진실해야 한다 하는 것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맹세라는 것이 내 말을 확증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끌어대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믿을 만한 말이 되어야 한다 하는 뜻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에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고 하십니다. 옳은 것을 옳다 하고 그른 것을 아니라고 말해라. 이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악한 자 마귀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거짓은 마귀의 일이라고 규정하시며 모든 종류의 거짓을 매우 싫어합니다.
장사하는 분들이 거짓말을 하죠. 이거 팔아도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저는 손해보고 장사합니다. 정치인들은 지키지 못할 걸 뻔히 알면서 표를 얻기 위하여 무분별한 공약을 내겁니다. 사태를 호도하는 언론들도 있지요. 사건을 일시적으로 감추거나 흐지부지 덮기도 합니다. 요즘 가짜 뉴스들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범람하고 있습니다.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없고 끝내 진지한 뉴스를 포함한 모든 뉴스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사회가 큰 병을 앓고 있습니다. 말과 실제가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말과 실제가 다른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의뢰의 거짓을 말하려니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정치인들의 말에 어떤 전략적 꿍꿍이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매스컴을 대하면서 이건 보수 언론이니까, 이건 진보 언론이니까 제 멋대로 사실을 왜곡 보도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처럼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진실을 말하면서 진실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깊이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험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과 대화하면 이야기할 때는 재미있는데 다 마치고 나면 얻은 게 없고 시간만 낭비했고 기분 나빠지고 무언가가 내게서 빠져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면 내가 고양되는 느낌, 많은 것을 얻었다, 풍성해졌다, 여운이 길게 남는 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귀와 입술을 깨끗하게 해주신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풍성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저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모든 생각이 진실하기 원합니다. 진실을 말하다가 불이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어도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거짓을 일삼는 저의 입술을 제단의 숯불로 태워 주옵소서. 저의 입에 파수꾼을 두어 거짓이 새어나가지 않게 하겠습니다.